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모니터 열기와 <laughs> TV의 열기와 게임기의 열기가 이 모든 게 합쳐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야, 아니야! 리오 왜 타고 있는데? 아, 진짜 뭐야 이게. 주인공한테 부스터 줘야지. 뭐야 저게. 정말 어이없네요. 개조할 것도 없고. 미치겠네. 진짜 특히 방문을 닫고 하면 엄청나게 덥거든요. 여러분 저 모를 거예요. 겨울에도 땀이 뻘뻘 나. 어쩔 수가 없어. 이게 밀폐돼 있으니까 잔소리가 들리면 안 되잖아. 근데 오늘은 집에 아무도 없다? 그래갖고 다 열어놓은 거야. 모든 걸 다 열어놨어. 창문도 열고 막 다 열어놨지. 집에 아무도 없지 지금. 그래갖고 완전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하게 하고 있습니다. 프레셔가 부르고 있어. 어디로 가는 걸까? 살이 열기가 아니라 이 모니터와 풀삼이와 TV가 이게 큰 거라 TV와 이 모니터를 동시에 보니까 모니터는 여러분의 채팅을 봐야 되고 TV는 게임을 봐야 되고 번화지네요. 주전 누구죠? 방문 열면 소리가 있으니까 <laughs> 소리 들리니까 무조건 밀폐를 해놔야 되거든. 플스3가 진짜 뜨겁습니다, 여러분. 플스3와 TV. 말이다. 나도 명령대로 하는 것뿐. 마나지 마카세로. 뭐지? 나의 공격을 피하다니. 도망갈 거냐? 됐다. 마스터. 얘도 뭔가 스토리가 있네요. 유니콘의 날. 빨리 봤다. 헉? 아니, 이건 남은 머리에 V가 있어. 신? 저 옷차림은 코드 기어스 같은데 아닌가? 뭐지?
야메른다. 아, 데스티니. 건담은 시드 데스티니? <laughs> 맞나? 그것도 보진 않았지만. 6턴 내에 크샤트리아를 격추한다. 데스티니 건담. <gasps> 이야, 뭔가 무기 같은 것들이 있다. 아하, 좋구만. 이 음악이 뭐지? 프라이드? 건담 시드 데스티니도 음악을 많이 넣었지 내가. 몇 개 없네. 뭐로 할까요? 이거는 그거잖아. 빠바밤, 빰빰빰빰빰빰. 없네. 아, 여기도 있네. 이게 시드겠지. 이건 오프닝 집이구나. 글자가 깨졌네. 뭐야, 이 노래도 그거야? 얘 한번 프라이드도 한번 들어보지? 싸울 때 어떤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세이브하고. <clears throat> 일단 6턴 내에 크샤트리아를 죽인다. 설마 얘? 아니지. 말이 안 되지. 길보아. 크샤트리아가 누구야? 얘가 크샤트리아야? 크샤트리아 써있네요. 으아, 이거, 아, 6톤 내? 잠깐만, 아우. 가속을 쓰기도 뭐하고, 저 집중을 아껴야 되고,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건 아니다. 이건 힘들다. 이건 힘들다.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없다.
가속은 있는데 콜로니 효과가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뭐가 있습니까? 자, 0%인데? 0%, 0%, 0%. 아무것도 없어요. 가속은 있는데 가속을 썼다가 만약에, 아, 그래, 집중 따위. 명중률 좋겠지 뭐. 명중률이 좋겠지, 아이씨. 말도 안 된다 진짜. 그지 같네. 아, 음악 별론데? 바꿔야겠다.
自分の役目は分かっている。ガンダムには俺も恨みがある。
遅い。
건담은 멋있는데.
ガンダムを落とせば
当たってたまるか。戦いを広げてるだけじゃないか。お前たちは。
俺もガンダムの伝説に食われるのか。
건담의 전설에 먹히는 건가? 아, 어떻게, 아, 가속 괜히 썼다. 아, 6천대 못 줄 것 같은데. 다 무시하고 오는 건가? 보조이 그림은? 인더스트리알 7. 프라이가 부르고 있어. 오도리반, 오도리반? 이 그림이 뭔가 있나 봐요. 길보아. <laughs> 역시 또 있으나 마나한. 야, 미치겠네. <laughs> 제역신이야? 아, 저걸로 어떻게 싸우라고! 아, 진짜. 괴롭다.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왜? 왜 개조, 왜? 아, 잠깐만요. 이러려면 저거 개조해놓을 걸 그랬나? 여러분, 개조하면 안 됩니까? 잠깐만. 아, 되네! 아, 개조할 걸 그랬구만. 어쩔 수 없구만. 개조해서 쓰라는 거였구만.
개조가 이어진다는 것 같아요. 게시판에서. 일단 데스티니 건담 음악을 바꾸겠어. 음악이 좀 그지 같아. 아, 이걸로 하자. 일단 얘네들 빨리 와야겠다. 이 아저씨 뭐 없나? SDD? SDD라고 적힌 거야? 한번 보자. 그래. 알겠다. 아, 이 음악 나 들어봤다. 기미와 보크니. 그래요? 집수로 해보자 그래. 여러분의 말을 들어서 지금 6턴 내에 죽이는 거는 포기하죠. 이거 어떻게 가 저기까지. 가속! 이게 웃긴 게 봐봐요. EN 회복도 없어. 0이야 0. 봐봐. 방어율 0, 회피율 0, HP 회복 0, EN 회복 0. 아무 쓸모없는 그냥 그림 판때기일 뿐이다. 그냥 뭔가 이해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옛날에는 보정이라도 있었는데 왜 없는 거야? 그냥 그림이야, 그림. 얘는 문제가 이걸 못 쓰네요. 1이 모자라네. 일단 6턴 내에 하는 거 포기하고. <laughs> 아, 어떡하냐. 이거 진짜 이러고 살아야 되네. 큰일 났다.
そんなに戦争がしたいのかよ。
ガンダムの看板は下ろすんだな。
아! <laughs> 간다 우습게 보고 있어.
直撃しろよ。
화난다.
そんな攻撃。
아우, 피하기만 하면 뭐하냐고 얘야. 어? 아니, 녀석들이 노리는 건 다 따로 있었어. 이럴 수가. 회피다. 회피해야겠다.
俺が突破口を開く。
피해라, 화! 그렇지.
レタスのおかげね。
다행이야.
出過ぎるからこうなる。
오!
心配させるわけにはいかないもの。
까미를 걱정시킬 순 없어. 49와 29%에 피해야지.
足止めだけでも。
피해, 피해, 피해. 아이, 멍청아.
このくらいなんでもない。
별로 안 나는데? 나이스. 그냥 해야지.
ガンダムを落とせば
뭐가 발동됐어.
そんな攻撃、
이거 뭐가 있나봐. 맞으면 뭐가 발동되는 게.
正面から突破してやる。
아이고.
自分が倒れても ネオ。
그래도 하나 죽였네. 아니, 뭐지? 얘들 노리는 건 뭐죠? <laughs> 데스티니 무시하네. 상관없어.
下がれよ、ネオジオンは。
꺼져라, 네오지온! 지옥으로 꺼져버려. 오케이! 우와! 빵!
ガンダム、またもジオンの前に立ちはだかるか。
건담을 나메르나요? 아론다이트, 뭘까? 최고 센 건데? 그래도 이건 92%의 명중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68%니까 맞겠네요. 뭐, 괜찮겠지.
自分の役目は分かっている。ガンダムには俺も恨みがある。
축골에 뭐가 우라니가 있대.
なんだあいつ、早い。
아, 발동 안 하니까 <laughs> 너무 아픈데? 안 돼! 안 돼!
相手になってやる。
예! 어우, 어우, 무서워라.
甘いんだよ。
잘, 죄송합니다. 잘못 봤네요.
自分たちだけが正しいとでも思ってるのかよ。
총알만. 우와, 뭐야?
叩き切ってやる。
이야!
はあ、これで終わりだ。
난 그게
まずい、まともに食らった。
피가 너무 많다. 쟤 오네. 뭐야. 또 늙은이들이 또 꿍꿍이를 하고 있군요. 어쩌고저쩌고. 총을 들이다니. 팡! 어서 앞장서시게. 팅! 프레셔를 또 느끼는군. 역시 뉴타입이다. 모두 조심해. 아! 큐베레이 하만칸이 온 건가? 뭐야, 진짜 하만이야? 아! 하만칸 왔다. 으아! 이야, 이럴 수가. 설마요. 지금 큐베레이 나오면 우리 다 죽는데. 말도 안 되죠. 진짜예요? 아니, 뭐야? 우와, 아니지! 아. <laughs> 대피하라! 대피하라! 하만이 왔다. 야, 하만을 어떻게 한다고? 피도 없는데. 망했다. 아, 일단 위에를 정리하자. 저 잉여들. 일단 한번, 잠깐만. 이 아저씨가 뭐 쏘는 게 있나? 없네요. 일단 로또 한 발 날리고. 30%? 30% 쩌네. 우대! 한번 쏴야겠다.
ここまでネオジオンが力をつけていたとは。ネオジオンの理想、大義。
지금도 다시 한번 느끼지만 전함은 무조건 필중이라는 걸 갖고 태어나야 돼, 진짜. 전함을 조종하고 싶습니까? 그 다음에 필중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잉여들은 뭐죠? 잉여들, 뭐야 이거. 진짜 잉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도. 아, 몰라. 쟤 알아서 살아야겠다. 알아서 살아야겠는데요? 이건 얘네들이 어떻게, 얘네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죽여야 된다. 어떡하지? 아이, 죽일 수 있겠지.
了解。前方の敵機へ。
連邦の腐敗を象徴。
네. 망했고요.
戦場に鈴を鳴らしに来たか。
このくらい避けてみせる。
아, 노다띠오, 진짜.
こんなところで。
야, 에마가 화보다 쓰레기 같다는 걸 지금 느낍니다. 여기서 이렇게 우리는 사실을 알게 되네요. 너도 이거 써줘야 되구나. <laughs> 에마라는 <laughs> 시청자가 있어.
仕事はこなすさ。
네? 명중을 좀 잘해봐요.
ジオンの魂は
아, 진짜. 실망이야, 에마.
これで決め てみせる。
이럴 수가 있어?
もう限界だ。脱出そうしよう。
일단 얘가 문제인데요. 네. 여기에 있다가는 이제 잠깐만. 오우, 야, 범위 봐. 오! 예! 쩐데요. 세이브를 해야 될까요? 세이브를 하자. 아, 허니킹님 안녕하세요. 얘를 어디로 보내지? 아, 얘 명중률이 근데 왜 이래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집중 안 써놨는데? 아, 괜찮아. 다음에 피하기만 하지 뭐.
撤退するしかないのか。
다음에 회피만 하지 뭐. 그래! 주인공을 미끼로 던지는 거야!
주인공을 미끼로 던지자. 주인공은 하나 무적이기 때문에
戦争しかやり方がないのかよ。
もう限界だ。脱出装置を。
모두 주인공을 때리도록 해. 아, 노답 듀오 앞에 갔다가 터지는 거 아니야? 까미유에게 덤비다니. 얘는 아예 패할 줄 모르네. 35라다는데. 이걸로 쏴야겠다. <clears throat> 모험왕!
こんなやり方じゃダメだってまだわからん。
この程度のことは覚悟の上だ。ここから先には行かせん。
こんなことをしても地球と宇宙の溝は深まるだけなのに。
어우, 대사가 너무나 주옥 같다. 그래. 날 때려. 응! 피했다. 안 돼! 안 돼. 잠깐만. 머신건이야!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마치기를 바라자.
攻撃を集中させれば。
그렇지.
あんたじゃ無理だ。
한 번 더 남았다.
俺たちはコロニーのために。
甘いんだよ。
그렇지.
そんなに戦争がしたいのかよ。
근데 얘네는 빔 색깔이 초록색이네. 65%인데? 이거 날려버려. 저 아저씨 생긴 거 봐.
俺が突破口を開く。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얼굴 같아.
来るなら来い。
<laughs> 오! 야, 역시 까미유야. 아하.
ガンダムには恨みもある。
본타군이요? 아, 네. 바로 전판이 본타군이었어요.
こんなことをしても地球と宇宙の溝は深まるだけなのに。
본타군 되게 귀여웠어.
下がれよネオジオンは。
사과래요!
ガンダムめ、この俺まで飲み込むつもりか。
<clears throat> 네, 귀여웠어요. 엄마! 진짜 왔어! 에이! 이것이 실력의 차이인가? 이거 맞았다고 터지지 않겠죠? 한번 싸워보고 싶은데 그래도. <laughs> 한번 싸워봐? 싸워봐, 피해? 아니야. 아, 이거 피해? 아, 야, 이거 진짜 무섭다. <laughs> 터질 것 같은데. 터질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크리가 뜬다면? 어차피 38% 모험하지 말자. 방어하자. 아만칸! 기억하고 있다, 소년! 우리 또 할 말이 많군요. 무서워. 으.
引力に魂を引かれた者たちなど。
오. 프리더를 보는 기분이야. 오, 피했어. 야!
なの。
야. 70몇 프로 피했다. 또 뭘 꿍꿍이 하는 거야. 인더스트리알. 수다 그만 떨고 빨리 출동해, 니네들. 뭔지 모르겠지만. 출동을 하세요. 저기 출동하시려면 좀 빨리. 급해요, 지금. 역시 까미유죠. 가에르카, 기니까. 오도리와 어디 있나? 돈을 내라. 무슨 짓을? 생체 데이터. 너의 생체 데이터를. 유니콘? 뭐죠? 안나? 아버지! 아버지라니 이럴 수가!
私のたった一つの望み。
뭐야?
可能性の獣。希望の象徴。父さん。母さん、ごめん。
俺は行くよ。
올해와 이쿠요! 난다! 고고가라! 고고가 내 세계! 일섬? 아니, 무슨 파워냐? 뭐지, 저 몸의 슈처는? 깡통을 타놓고 저게 뭐지 이러고 있다. 또 프레셔를 느끼는군요. 이 느낌! 지구에서 느꼈던 것과 똑같아.
야, 둘이 편하지 마. 야, 둘이 합체했냐? 하지마. 하지마. 설마. Oh, no! 따로따로 하지. 왜 둘이 붙어? 쟨 뭐지, 음악이?